아, 여기 밥 있죠? 그냥 밥을 그냥 이렇게 아, 안 돼! 그런 뜻은 그냥 귀신이 와서 밥 먹으라고 하는데 양초도 없고 그렇지만
기분이 어때?
진짜 족같아요. 개 무서워요 지금.
아, 아 빨리 좀. 아, 왜 저랬다 이거 시작.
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세
ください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디세이 ください 혹시 오셨나요?
아,
일단 왔어 일단 왔어. 오디세이 ください 밥 잘 먹고 가시나요? 오지 정도면 오네 정도면 잘 먹고 가. 야, 끝 이제.
야 빨리 문 닫아.
야 이거 꺼 해. 진이야.
야, 야 제발 제발 제발.
진이야. 진이야. 아 진이 너 말 안 들어. 씨.
진이야. 진이야.
됐다. 불 켜, 다 켜, 이거 켜.
아.
야, 이거 태워.
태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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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워.
야, 우리 했던 거 그냥 다 태워.
다 태워.
또 어디 갔어?
진짜로?
아, 비켜, 진짜 이제 물, 지금 불 켜, 물 켜, 물.
오케이.
혹시 모르니까 물 켜. 물 해, 물 해, 물. 향 한번 피, 피우자.
미친놈아.
어쩔 수 없어, 어쩔 수 없어.
어.
해, 해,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아, 큰일 났네. 물 버려야 되겠네. 이거 설거지 하자, 그냥 어쩔 수 없겠다.
어, 돼야겠다.
야, 창고 잘 들어갔다. 이거? 이거 왜 떨어져, 갑자기?
야! 씨발 뭐야? 어, 왜 떨어져? 씨발. 아, 우리 우리가 하, 하면 안 될 짓을 한 것 같은데. 진짜.